멀리 있는 자는 귀로 들어라. 가까이 있는 자는 눈으로 봐라. 포트리스 라이! 정의를 지키는 정의의 전사!
리모컨 조정 바람바람도 있어요.
마지막이다. 받아라! 정령포! 멀리 있는 자는 귀로 들어라. 가까이 있는 자는 눈으로 봐라. 정의를 지키는 정의의 전사!
마이크로 오염사도 있습니다.
마지막이다. 받아라! 정령포! 멀리 있는 자는 귀로 들어라. 가까이 있는 자는 눈으로 봐라. 포트리스 라이! 정의를 지키는 정의의 전사!
네오그립과 더블 슈터를 즐기는 메탈 DX 배틀 세트.
정의를 지키는 정의의 전사!
대형 크레인 집게팔 탑재. 폴리스 트레일러.
우리 아버님 안마기, 우리 이모 블라우스, 우리 도련님 만년필, 우리 병원.
어림없는 소리, 징거리!
공룡 파동!
정신 차려!
괜찮아? 이 정도쯤이야. 별거 아니야. 이 녀석이 감히 날 공격해.
네 녀석이 까부는 꼴을 우리가 보고만 있을 줄 알았더냐?
캐롯을 처리하는 건 바로 이 카르마님이시다.
계속 그렇게 나올 작정이라면 내 녀석부터 손봐주지.
아무리 용을 써도 너흰 캐롯을 못 당해.
징거리!
일용 트리플
이온 파동탄!
내 캐논을 알았어.
이봐, 캐롯이 도망치고 있어.
뛰어봤자 벼룩이지?
백마령, 넌 나중에 처리해주마.
저런 녀석들이 사령관이라고.
우리 아버님 안마기, 우리 이모 블라우스, 우리 도련님 만년필, 우리 병원씨 넥타이.
제로 안 되겠어. 더 이상 무한정신의 힘을 끌어올릴 수가 없어.
어쩌지?
아직 상처가 다 아물지 않아서 그래.
할 수 없다. 이대로 공격하자. 무한정신 삼위일체 완성공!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헤헤, 나중에 나랑 데이트 한 번만 해줘.
우리 아버님 안마기, 우리 이모 블라우스, 우리 도련님 만년필, 우리 병원씨 넥타이. <laughs> 나보다 우리를 더 생각하는 당신. 당신이 우리 카드의 주인입니다. 마음으로 쓰는 카드, 우리 카드.
우리니까.
다시 한번 정신 집중!
두근두근 가슴을 안고 춤을 춰봐요. 누구라도 반할 수 있게 흔들어봐요. 사랑스런 당신을 위해 준비해요. 정글은 언제나 맑은 빛 거기다는 멋쟁이 자기 조심해. 이 여름에 참기 어려워.
이건
나도 몰래 사랑의 단추 풀릴지 몰라. 그래 두 눈 뜨고 골라내볼까. 낯들어진 외모 내 심장이 두근 키스하고 싶은 내 입술로 두근.
휴지 조각이 된 막건 움켜쥐고 조금은 술집에서 마시고 또 마시고 술이 나를 마시고 나는 겨울의 거친 바다 물결 사이에서 흔들리는 여객선 그에게 줄 수 없는 스웨터를 들고 북으로 돌아가자 고향으로.
어쩜 좋아 떨리고 있는 나의 눈동자. 안돼 안돼 지금은 안돼 다음에 만나. 터질 듯한 정열의 가슴 뜨겁겠지만 정글은 언제나 맑은 빛 그림 씩씩하게 젖어든 입술 그대를 봐요. 섹시하게 돌리는 허리 나만을 봐요. 사랑스런 당신을 위해 준비한걸요. 정글은 언제나 맑은 빛 그림.
우리의 새로운 힘, 그 힘의 결정체.
어?
네가 잠자고 있던 에너지를 깨어나게 했고, 우린 그 에너지 덕분에 더 강해지게 된 거야.
포트리스 라이저보다 더 발전된 형태 슈퍼라이즈를 할 수 있게 됐군.
슈퍼라이즈라고?
뭔가 되게 폼나게 들리네.
그럼 그건 슈퍼라이즈 타날이군.
<laughs>
근데 이번엔 완전히 당했는걸.
아마도 다크군은 화산 폭발로 우리가 섬에 묻힌 줄 알고 있을 거야.
지금이 기회야. 녀석들은 방심하고 있을 거야. 이때 다크시티를 치는 거야. 어서 출발하지, 대장.
어?
캐롯, 네가 대장이 되어 우리 기사단을 이끌어줘.
응. 다크 포트리스! 너의 그 검은 야망은 우리가 반드시 무너뜨린다! 제13과학기지. 이 지역에선 마지막으로 남은 다크군 기지야.
작전 시간은 내일 아침 06시. 감시병이 교대하기 직전이지?
이번에도 자락이다. 우리가 유니콘이나 다른 애들한테 질 순 없잖아.
맞아, 저 기지를 확 뒤집어 놓자고.
다크 포트리스 각하 왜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십니까? 어서 대답을 해주세요. 아! 야, 냄새나는 말을 어디다 대!
멀리 있는 자는 귀로 들어라! 가까이 있는 자는 눈으로 보아라! 멀리 있는 자는 귀로 들어라. 가까이 있는 자는 눈으로 봐라. 포트리스 라이! 정의를 지키는 자유의 전사!
리모컨 조정 바람바람 있어요.
마지막이다. 받아라! 정령포! 멀리 있는 자는 귀로 들어라. 가까이 있는 자는 눈으로 봐라. 정의를 지키는 자유의 전사!
마이크로 오염사도 있습니다.
마지막이다. 받아라! 정령포!
멀리 있는 자는 귀로 들어라. 가까이 있는 자는 눈으로 봐라. 포트리스 라이! 정의를 지키는 정의의 전사!
네오그립과 더블 슈터를 즐기는 메탈 DX 배틀 세트.
정의를 지키는 정의의 전사!
대형 크레인 집게팔 탑재. 폴리스 트레일러.